안녕하세요. SammyStockPicks입니다. 오늘의 제 pick은 니우, 중국의 전기 스쿠터 메이커인데요. Needham 애널리스트가 니우 목표 주가를 36불로 책정하였습니다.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우 테크놀로지는 도시 이동성 솔루션 제공에 종사하는 지주회사입니다. 리튬 아이온 배터리로 작동하는 전기 스쿠터 설계 및 제조 그리고 판매에 관여하고 있으며 이 회사는 2014년 9월에 설립되어 중국 베이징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3월 2020년도 100만 대 이상을 판매하였고 현재 42개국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리우는 33개의 공급 판매 업체가 중국 외에 포진되어 있으며 20개 이상의 ride sharing 파트너와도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리우의 스쿠터 비디오 영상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영상은 니우 스쿠터 영상인데 다양한 디자인 및 설계 그리고 urban lifestyle에 맞춰가지고 젊은 층에 굉장히 각광받고 열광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Needham의 애널리스트 Vincent Yu는 화요일에 니우 테크놀로지에 대해 buy 등급을 유지하며 현재 주가 32불보다 약 10%가 높은 36불의 목표 주가를 설정했습니다. Needham의 애널리스트 Vincent Yu, 중국 테크놀로지 회사를 전문으로 분석하는 애널리스트이고 그가 추천한 주식은 리우와 함께 알리바바, 후야 등이 있겠습니다. TipRanks.com에 따르면 Needham의 분석가 Vincent Yu는 현재 평균 수익률이 11%이고 성공률이 61%인 별 5개 등급에서 별 4개를 받았습니다. Vincent Yu는 니우 테크놀로지가 2020년 4분기 주당 순이익 earning per share가 break even으로 개시할 걸 예상합니다. 4명의 TipRanks 애널리스트 사이에 현재 리우 테크놀로지의 주식은 strong buy 등급이며 평균 목표 주가는 34불 50센트가 되겠습니다. 2020년도 6월 30일 발표된 최신 수익 보고서의 회사 분기별 매출이 6억 4,900만 달러, 순이익이 5,600만 달러, 회사의 시가총액은 24억 3천만 달러입니다. 니우의 3분기 실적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우는 매출이 36.7% 증가한 1억 3,500만 달러로 분석가가 추정한 1억 4,900만 달러보단 조금 낮았다고 말했습니다. 판매량은 68% 증가한 25만 대였지만 최근 도입된 저가형 G0 모델에서 많은 부분이 증가했기 때문에 매출 성장이 더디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G0 출시로 매출 총이익도 전년 동기 22%에서 20.9%로 떨어졌지만 판매 및 마케팅 비용이 감소하여 회사 운영하는 비용에 대한 레버리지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어제 3분기 실적 후 니우 주식은 31불 60센트까지 내려갔는데 오늘 Vincent Yu의 목표 주가 상승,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가 바이든 행정부에게 화이트하우스 인수인계의 호재가 뉴스가 나오면서 주식이 소폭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니우 주식이었습니다. 이상 SammyStockPicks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알람, 구독 설정, 그리고 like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Peace!